굿모닝 365 통바이블 시간입니다. 바벨론에 저항하지 말고 순수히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께 구원받는 길임을 역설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선포는 남유다의 거짓 선지자들과 백성들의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죄를 짓고도 회개할 줄 모르는 남유다 백성들은 회개하기는커녕 예레미야 선지자를 바벨론 제국의 편에 선 매국노라고 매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분명하고도 확실했습니다. 비록 예레미야 선지자의 선포가 거짓 선지자들과 백성들로부터 거부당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무화과 두 광주리 한 상을 보여주시면서 확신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성경 예레미야 24장에서 25장까지 읽겠습니다.
제209일 예레미야 24장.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예레미야 25장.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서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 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그들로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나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로 마시게 하였더니 그들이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오늘과 같으니라. 또 애굽의 왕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모든 백성과 모든 섞여 사는 민족들과 우스 땅의 모든 왕과 블레셋 사람의 땅 모든 왕과 아스글론과 가사와 에그론과 아스돗의 나머지 사람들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두로의 모든 왕과 시돈의 모든 왕과 바다 건너쪽 섬의 왕들과 드단과 데마와 부스와 살적을 깎은 모든 자와 아라비아의 모든 왕과 광야에서 섞여 사는 민족들의 모든 왕과 시므리의 모든 왕과 엘람의 모든 왕과 메대의 모든 왕과 북쪽 원근의 모든 왕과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니라. 세삭 왕은 그 후에 마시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내가 너희 가운데 보내는 칼 앞에서 마시며 취하여 토하고 엎드려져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만일 내 손에서 잔을 받아 마시기를 거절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반드시 마셔야 하리라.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 모든 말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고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소리를 내시며 그의 초장을 향하여 크게 부르시고 세상 모든 주민에 대하여 포도 밟는 자 같이 흥겹게 노래하시리라. 요란한 소리가 땅끝까지 이름은 여호와께서 뭇 민족과 다투시며 모든 육체를 심판하시며 악인을 칼에 내어 주셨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그날에 여호와에게 죽임을 당한 자가 땅 이 끝에서 땅 저 끝에 미칠 것이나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고 시신을 거두어 주는 자도 없고 매장하여 주는 자도 없으리니 그들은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 너희 목자들아 외쳐 애곡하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잿더미에서 뒹굴라. 이는 너희가 도살당할 날과 흩음을 당할 기한이 찼음인즉 너희가 귀한 그릇이 떨어짐같이 될 것이라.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겠고 양떼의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 목자들이 부르짖는 소리와 양떼의 인도자들이 애곡하는 소리여 여호와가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함이로다. 평화로운 목장들이 여호와의 진노하시는 열기 앞에서 적막하게 되리라. 그가 젊은 사자같이 그 굴에서 나오셨으니 그 호통치시는 분의 분노와 그의 극렬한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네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극상품 무화과나무 열매 만들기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은 그들의 잘못에 대한 처벌이지만 하나님의 큰 그림 계획으로 보면 극상품 무화과 열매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예레미야 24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아멘. 이미 바벨론 포로로 1차와 2차로 끌려갔던 사람들에 비해서 남유다에 아직 남아있던 백성들은 자신들의 위기를 모면했다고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들이 좋은 무화과요, 또 오히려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들은 나쁜 무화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1차 포로인 다니엘과 세 친구, 또 그리고 2차 포로인 에스겔과 전문 기술자 1만여 명을 좋은 무화과로 키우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다시 제사장 나라를 리셋하시겠다는 계획이셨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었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다라고 하신 말씀은 제3나라 리셋을 위해 바벨론 1차, 2차 포로를 희망의 씨앗으로 사용하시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시드기야 왕을 비롯한 바벨론에 항복하지 않은 자들과 또 애굽으로 도망한 자들은 나쁜 무화과와 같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나쁜 무화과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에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아멘. 하나님께서 나쁜 무화과에 빗대어 말씀하신 사람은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와 또 남유다에 남아 있다가 바벨론의 항복 명령에 저항했던, 그래서 애굽으로 도망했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 아브라함에게 보여줄 땅을 말씀하셨고 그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갈 방향을 늘 제시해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방향은 바벨론이었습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를 끌려가서 극상품 무화과 나무 열매 맺는 그런 좋은 나무로 바뀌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결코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이후의 일이지만 이 하나님의 경고에 순종하지 않고 끝내 애굽으로 가는 자들이 생겨납니다. 그들은 심지어 예레미야 선지자까지 끌고 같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악한 행동을 저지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70년 동안 바벨론에 살면서 포로의 징계를 통해 제사장 나라 재교육을 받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지금 당장의 안락만을 쫓은 그들에게는 미래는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애굽으로 간 사람들은 이후에 보면 그들과 그들의 자손들까지도 최하층민으로 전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은 70년대 극상품 무화과나무, 바벨론에서도 최고의 고위 관리들이나 또는 부유한 자들이 되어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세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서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모든 나라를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남유다 사람들은 하나님보다도 바벨론 제국의 왕 느부갓네살을 더 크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사용되는 도구이고 하나님의 종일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남유다를 비롯한 많은 나라들이 70년간 바벨론 제국의 지배하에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후 남유다는 BC 586년 바벨론 제국에 의해 완전히 멸망하고 이때 바벨론의 끝까지 저항했던 시드기야 왕과 또 남유다 사람들이 3차 포로로 바벨론을 끌려가게 됩니다. 이 3차 포로들은 1차, 2차 포로와 달리 쇠사슬에 매여서 채찍에 맞으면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끔찍한 역사를 앞으로 읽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서는 70년 후에 바벨론 제국을 처벌하실 것이라고 미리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남유다를 멸망하게 할 바벨론 제국 또한 70년이 찬 후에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아멘. 하나님의 이 말씀은 이후 BC 539년 바벨론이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하면서 성취됩니다. 갈대아 왕, 즉 바벨론 왕 벨사살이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 죽음으로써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다시 남유다 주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주변 국가들인 애굽, 구스, 에돔, 모압, 암몬, 두로, 데마, 아라비아, 엘람, 메대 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며 역사를 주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24장에서 25장까지 읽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제 모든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들려지고 있습니다. 비록 바벨론 제국이 당시에는 최강국으로 고대 근동 전체를 석권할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마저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또한 남유다 주변 나라들 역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바로 세우기 위해 공의를 세우는 작업도 병행해 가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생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며 동시에 공의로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잔과 진노의 잔은 언제나 우리 인생 앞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나타나도록 순종하는 삶을 삽시다. 화이팅!